사장님, 우리 또 왔어.
어서 오세요. 바쁜 일은 끝나신 건가요? 저번에는 정말 감사했어요. 아이가 그날 바로 할머니를 따라가 연을 만들고 저에게 엄청 긴 편지를 써준 거 있죠? 어찌나 기뻐하던지.
히히, 감사 인사는 가명한테 해줘.
네네, 꼭 그렇게 할게요. 연을 사시려고요? 마음껏 골라보세요.
연은 이미 있고 우리가 사려는 건, 아, 그, 그 폰타인에서 온 장치 말이야. 그것만 따로 팔아?
아, 자요. 그냥 가져가세요. 설치 설명서는 상자 안에 있고 조작법도 엄청 간단해요.
미안해서 어떻게 그래.
제가 돈 받기가 더 미안해서 그래요. <laughs> 연 대회에서 꼭 우승하길 바랄게요.
예, 알았어. 그럼 고맙게 받을게. 자, 장착했다. 그럼 이제 하려던 일을 하러 가볼까? 이러면 일은 다 끝마친 거겠지? 이제 우리 좋은 자리를 찾으러 가자. 치치야, 이제 곧 도착이야. 어, 음. 우와.
어, 조금만 숙여봐요.
<laughs> 올해 해등절도 역시 시끌벅적하네.
어? 무슨 일이 생긴 건가?
뭐가 고장난 거 아니야?
왜 이러지?
이걸 어째? 천암군한테 연락한 사람 있어?
어? 어? 저게 뭐지?
어? 어, 벌써 그렇게 많이 눌렀나? <laughs> 얼른 예비 필름으로 바꿔야겠어요. <laughs> 힘내라 힘! 파이팅!
아, 바람이...
어, 저기 좀 봐.
저건
우와, 엄마, 나도 저 큰 연이 갖고 싶어. 제일 앞에서 날리는 연 보여? 너무 예쁘다.
해피 해등절.
<laughs> 해피 해등절.
어, 어.
아까 가면 진짜 멋있더라. 나도 덩달아 막 흥분되더라니까. 너도 봤지? 우리 가명한테 가보자. 아, 저기 있네. 아버지랑 얘기 중인가 봐. 그럼 저는 먼저 들어가 볼게요.
고마워, 꼬마 아가씨. 아니면 우리가 데려다 줄까?
아니에요. 스승님이 근처에 계시거든요.
어...
어... 가명아.
아버지.
<laughs> 이번엔 내가 먼저 말하마.
좋아요.
정말 훌륭했어. 오랫동안 짐승춤을 봐왔지만 그런 나조차도 감탄밖에 안 나오더라.
후... 아버지도 고집을 안 부릴 때가 있네요.
녀석아, 정말 이 일을 업으로 삼고 싶은 거니?
네, 어려울 거란 건 알아요. 하지만
그건 중요하지 않아. 역경은 객관적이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네 결정과 네 꿈, 그리고 네 행동이지. 내가 옛날에 <laughs> 아니다. 쓰고 달던 과거 이야기는 다음으로 남겨두자꾸나. 아무튼 아빠는 생각이 바뀌었다. 이 연도 이젠 더 높은 곳으로 날아가야지.
아버지,
아들아,
왜 갑자기 그렇게 불러요?
속으로 아빠 같지 않아요? 그런 말도 할 줄 아세요? 라고 생각했지?
아, 음, 조, 조금은요.
말할 기회가 없었을 뿐이지. 사실은 <clears throat> 나에게 있어 넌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야. 좋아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야. 너도 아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.
둘이 대화가 잘 됐나 봐. 나도 덩달아 큰일을 해낸 것 같아서 뿌듯해.
가자꾸나. 봐라, 저기 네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잖니.
네? 하지만 겨우 리월항에 오셨는데.
리월항엔 좀 더 머무를 거야. 아침차는 네가 사는 거다.
아버지도 참.
<laughs> 어서 가봐.
네, 또 봬요. 먼저 갈게요.
가명! <laughs> 웃는 것 좀 봐. 너 엄청 기분 좋지?
그, 그런가?
에이, 부끄러울 게 뭐 있어.
음, 한운 이모랑 날 도와준 친구들한테 가서 제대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. 혹시 시간이 괜찮다면 다들 불러서 같이 연날리러 가자야.
해등절은 정말 최고야. 나 오늘 밤은 못 잘 것 같아. 아, 그거? 이 장치의 발명가는 일대손이라는 폰타인 사람이야. 맨날 인기 없는 장치나 발명하는데 몇 번이나 우리 신문사에 찾아와서는 발명품을 보도해달라고 했지. 그때 뭐라고 했더라? 아! 본 장치는 순수 기계 동력으로 움직이며 별도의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다. 한마디로 수동이란 얘기야. 이 장치가 얼마나 멀리 나느냐는 사용자가 얼마나 힘을 낼 수 있냐에 달렸단 얘기지. 이걸 연과 결합할 생각을 해내다니 정말 신기한 아이디어라니까. 예 선생님과 얘기도 잘 마쳤고 원고도 이미 폰타인으로 보냈어. 이건 진실과 스토리를 겸비한 특집 보도라 내가 쓴 거지만 정말 만족스럽다니까. 맞다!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모두한테 감사해야지. 특히 그 말투가 개성 넘치는 한온 씨. 이게 다 너희의 인맥과 창의력 덕이야. 덕분에 다른 나라의 명절을 처음 체험해보는데 내 감상은 엄청 감격스러워. 등불이 수놓아진 명절 분위기, 기쁨 속에 담긴 울림, 두텁고 유구하면서도 시적인 전통과 문화까지. 아, 맞다! 각청 씨가 선물로 준 연에 본인이 직접 지은 시를 써주셨다. 종이를 접고 정자에 앉은 바람을 보니 꿈에서 본 연이 전해오는구나. 절은 정상에 또 다른 뜻이 있으니 맑은 해변에서 적화를 보길 원하노라. 난 이 시를 해등절 특집 보도에 담으려고. 분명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. 아, 너도 즐거운 명절이 되길 바랄게.
모습을 보아하니 오랜 벗이 그리운가 보군.
추억이 담긴 물건을 봤으니 어쩔 수 없지 않나.
다 털어놓게. 그러면 속이 좀 시원해질 게야.
민호가 아직 있었다면, 우리와 함께 이 평화로운 세상을 함께 봤다면, 손재주가 뛰어난 친구니 연 만들기야 일도 아니었겠지. 그가 작은 노점을 열어 연을 팔았다면 분명 손님이 넘치고 장사가 잘 되었을 걸세. 이전처럼 세상을 멀리한다면 연을 우리에게 맡길 수도 있었겠지. 그럼 우린 연을 다 팔고 탁주 몇 병을 사와 함께 마셨을 테고 말이야.
소월, 그는 이미 떠났다네.
그래, 이미 떠났지. 좀 더 둘러보도록 하세나. 그를 대신해 더 많이 구경하자고.